샬롬, 공주지구 공주교대와 영상대 캠퍼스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류문선 간사입니다. 삼겹살이 먹고 싶어지는 삼월 삼일입니다. 새학기와 함께 푸릇푸릇한 신입생들을 맞이하며 기대와 기쁨이 넘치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신가요? 오늘도 말씀의 양식을 통해 새 힘을 얻고 기쁨을 얻는 풍삶 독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며 지체들과 맛있는 삼겹살도 구워 먹으면 정말 좋겠네요. 지금까지도 이슈가 되고 있는 숟가락 수상 소감이 있습니다. 한 편의 영화를 찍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수고하고 준비한 무대 위에 주인공으로 출연하여 상을 받은 황정민 배우의 말인데요. 재밌는 패러디들도 많이 생겨나긴 했지만 황정민 배우의 겸손한 마음을 엿볼 수 있어 큰 감동이 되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세례 요한도 사람들의 기대나 유대 사회 속에서 자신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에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누구이며 그리고 진짜 주목해야 하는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겸손한 마음과 하나님 앞에서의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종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을 찾아옵니다. 그들은 구체적으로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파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은 앞으로도 종종 등장하게 될 유대 사회의 기득권 세력으로서 친로마적 성향을 가진 정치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세례 요한을 찾아온 것은 아마도 그가 어느 편인지 확인하고자 했던 다소 정치적인 의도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가 누구냐? 라고 묻는 그들의 질문에 요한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매우 궁금해집니다. 사실 우리에게도 이런 기회가 종종 찾아오곤 합니다. 나의 대답 하나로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겪어야 하는 사회 속의 불합리함이나 사람들의 불편한 시선, 감내하지 않아도 되는 어려움 등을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순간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까요? 오늘 세례 요한은 단호하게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선언합니다. 정치적으로 해석될 수 있는 다른 어떤 말도 그들에게 제공하지 않습니다. 계속되는 그들의 질문 앞에서도 그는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오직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일 뿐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약간의 호응하는 말들과 애매모호한 태도로 그들에게 반응해 주기만 한다면 세례 요한은 조금 더 편하고 안전하게 사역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물론 정치적으로 민감한 문제일지라도 아주 믿음직스러운 종교 지도자들과 함께 자신의 사역을 펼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된다면 세례 요한은 더 이상 그의 정체성이라 선언했던 광야에 외치는 소리는 아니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는 우리의 삶, 우리의 말과 행동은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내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두 번째는 세례 요한이 결국 가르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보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을 보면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당시 노예들은 주인의 신발을 지니고 다니곤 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요한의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는 대답은 자신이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에도 자격이 부족하다는 말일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매우 과격한 언어로 자기는 낮아지고 그리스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배워야 하는 두 번째입니다. 나의 삶과 사역을 통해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높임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겸손하게 행동하고 또한 적극적으로 주님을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세례 요한의 이런 모습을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적용해 나갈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이 되실 것입니다. 여전히 작고 연약한 나의 모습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지키기도 힘든데 적극적으로 그리스도를 높이는 일을 한다고 생각하니 두려움이 생기곤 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나의 정체성이 누구인가를 기억하고 나를 통하여 높임 받으실 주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삶의 작은 부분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훈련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주님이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차려주신 밥상에 숟가락 얹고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